대반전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황선홍 감독이 곧 있을 태국과의 2026 북중미 월드컵 예선 국가대표 선발 명단에서 이강인과 조규성을 제외했다는 놀랍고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그것도 단순히 이번 경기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2026년까지 이어지는 영구 퇴출을 선언했다는 정보가 전해졌습니다. 원래는 다음 주 월요일 3월 11일에 공개될 예정이었던 황선홍호 대표팀의 명단이지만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 먼저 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주변 관계자와 신뢰도 높은 언론들의 긴급 속보를 바탕으로 합니다. 더욱이 황선홍 감독이 사실상 허수아비일 뿐 실제 결정권은 박항서의 오른팔이자 기술 자문인 이영진에게 있었다는 정보까지 전해졌습니다. 박항서와 이영진은 이강인과 조규성의 퇴출을 결정하는 파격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강인은 과거 프랑스에서 영국으로 날아가 손흥민에게 사과한 바 있으며 이는 황선홍의 지시였다는 사실이 밝혀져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강인과 손흥민의 관계 개선과 함께 이강인의 대표팀 합류에 대한 여론이 분분했습니다. 하지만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박항서와 이영진의 결정에 따라 이강인과 조규성은 대표팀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대신 새로운 선수들이 발탁되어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은 새로운 면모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번 결정이 대표팀의 기강과 분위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태극전사들이 2026 북중미 월드컵 예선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